안녕하세요 고래 친구들, 레고하는 아빠 고래아빠입니다. 오늘 함께 뜯어볼 제품은 전세계 만개 한정판 브릭링크 디자이너 프로그램 2라운드 제품 910009 모듈러 레고스토어입니다. 제가 1라운드에서 가장 핫했던 910001 숲속의 성을 올 초에 리뷰했었는데요. 올해 막바지에 이렇게 운이 좋게 또 2라운드에서 가장 핫한 제품을 득템하게 되어서 여러분께 보여드릴 수 있게 됐고요. 그런데 이 제품은 우리에게 조금 더 특별합니다. 팬 디자이너라고 하죠. 레고 팬임과 동시에 MOC를 창작하는 한국분께서 여기 보시면 크리스 노우라고 적혀져 있는 이름 보이시죠? 창작가명 크리스 노우라는 한국분께서 만드신 이 창작품이 레고와 브릭링크의 합작을 통해 출시가 됐습니다. 지금은 공식 루트로는 구매할 수 없는 제품이지만 궁금하실 분들을 위해 브릭링크와 이 제품이 출시된 경로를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브릭링크는 전세계 최대 규모의 개인 간 브릭 판구매 사이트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저도 여기를 굉장히 자주 이용합니다. 해외 창작 복원을 하기 위해서는 이곳에서 브릭을 구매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이 브릭링크는 우리나라 기업 넥슨이 잠깐 사들였다가 현재는 레고의 자회사로 인수된 상태고요. 브릭링크 레고 제품은 레고 아이디어즈에 출품된 수많은 개인 창작가들의 창작품들 가운데 레고 팬들로부터 1만 표를 획득했지만 출시가 안 된 제품들을 추려서 크라우드 펀딩에서 약 8개에서 10개 제품들을 판매 경합시킵니다. 이 중 선주문 판매 수량이 3,000개에 먼저 도달한 5개 제품만 발매를 해주고요. 라운드까지 가기도 빡세고 라운드에 올라도 경합을 해야 하는 상황에서 가장 먼저 3,000개 고지를 뚫고 전세계 만개 수량이 삽시간에 동나버린 제품, 오늘 만나볼 크리스노우님의 모듈러 레고스토어입니다.
Krisnow, the designer, started this project as she wanted to have a Lego store added to ever-expanding series of modular buildings.
제가 이 제품을 지난달에 수령했는데 작년 11월에 이 제품을 구매할 때만 해도 20만원에 구매를 했거든요. 근데 지금 시세가 60만원부터 시작이에요. 하여튼 브릭링크에서 뭐 사기만 하면 가격이 3배로 뛰어요. 저희 와이프가 이 얘기를 듣더니 적금보다 낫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여보, 그거 알아? 나 이거 뜯을 거야. 자, 박스 아트 전면 한번 보실게요. 요즘 레고 제품들 거의 검정색 배경을 박스로 쓰죠. 이 제품은 퀴어아이나 마리오 제품처럼 흰색 바탕을 하고 있는데도 오히려 고급지네요. 로고나 모델 사진도 깔끔하게 눈에 들어오고 전면에 딱 레고스토어의 전경을 멋지게 박아놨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18세 이상 권장 910009 품번 적혀 있고요. 모듈러 레고스토어라는 품명 적혀 있고 그 아래 보시면 이제 크리스 노우님 창작가명이 적혀 있습니다. 자, 박스 뒤쪽을 보시면 역시 로고 들어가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직원들이 일을 하는 모습을 이렇게 박스 아트에 담아놨는데 정말 귀엽게 담아놔가지고 기대가 됩니다. 자, 아까 보니까 브릭수가 안 나와 있는데 이게 총 2124피스의 제품입니다. 자, 박스 윗면에는 1:1 스케일의 레고스토어 직원이 들어가 있고요. 자, 여기 보시면은 제품 정보가 적혀 있는데 제조국이 덴마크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레고 제품 실이 이렇게 붙어 있는데요. 위 아래 두 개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실이고 이 가운데만 이제 홀로그램으로 들어간 실입니다. 아, 못 자르겠다.
자, 박스가 열립니다. 오호, 오호호호. 오호! 자, 일단 눈에 띄는 게 32x 32 사이즈의 base plate 하나 들어있습니다. 자, 스티커는 총 2개이고 여기 보시면 레고 스티커가 들어가 있습니다. 14, 열다, 열려, 17, 27, 28. 와! 자, 이게 봉지가 28개입니다. 양이 굉장히 많아 보이고 instruction 대신 들어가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instruction 앱 설치를 한 뒤에 instruction에 접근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렇게 기재를 해 놓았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투명 brick들이 다 quality가 나쁘지 않습니다. 자, 이 제품 같은 경우에도 2124piece보다 훨씬 많은 양의 brick들이 남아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BrickLink 제품들은 여분을 꽤 많이 넣어주더라고요. 숲속의 성을 보니까 약 70에서 80개 이상의 brick들이 남았었습니다. Unboxing 영상은 사실 그렇게 특이할 건 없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unboxing 영상을 제가 준비하는 이유는 복원하실 분들을 위함이에요. 복원하실 분들께서 직접 이 구성이 무엇인지를 한번 살펴보실 수 있고 또 구성에 따라서 준비를 무엇을 해야 되는지 보실 수 있기 때문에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합니다. 자, 이렇게 unboxing은 정리를 하도록 하겠고요. 제가 고래 친구들을 위한 instruction 관련 팁을 하나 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1라운드 때까지는 앱을 통해서만 조립 설명서를 볼 수 있는 줄 알았는데 BrickLink 디자이너 프로그램 사이트에 들어가니 모든 펀딩 제품들의 instruction이 공유되고 있더라고요. 무료로 다운받으실 수 있고요. 거기 보시면 parts list도 맨 끝에 다 나와 있습니다. BrickLink 제품들은 희소성 때문에 가치가 충분하지만 이미 가격이 오른 상태이고 제가 parts list를 보니까 그렇게 특이한 부품들은 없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을 놓쳐 아쉬운 분들은 복원을 진행하시길 추천드리겠고요. 자, 그럼 저는 곧 조립을 하고 고래 친구들을 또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고래와 레고하는 그날까지. 그럼 이만!